네, 안녕하세요. 단속반이고요. 어, 지금 시간 시월 십사일 화요일이죠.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제 영상 잘 챙겨봐 주셨죠? 주말에 타점 잡아드린 바운드리스, 이게 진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역대급 수익에 이어서요. 어제 영상에서 잡아드렸던 베이직 어텐션 토큰 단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 슈팅이 나와 주었습니다. 자, 기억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, 지금 보이시면요. 열다섯 시간 전 보이시죠? 베이직 어텐션 토큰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하락빔 손실 빠르게 멘징하실 수 있다고 이렇게 눌림목 자리 줄 때 무조건적으로 매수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. 기억하시죠? 자, 그 결과 제가 잡아드렸던 주요 저항 라인 완벽하게 돌파해 주면서요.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운 역대급 폭등 시원하게 나와주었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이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 들어간 다음에 제가 잡아드렸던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, 이런 확실한 수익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정답지를 시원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혼자서만 투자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못 챙기고 계신 분들은요. 자, 지금 바로 그냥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제가 트레이딩룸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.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요. 비용 조건 하나도 없으니까 자, 오늘이라도 입장을 해두신 다음에요. 오늘 잡아드릴 이 펀디엑스 있죠. 이것도 벌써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실시간 매수 라이브로 들어가다 보니까 벌써 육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. 자, 이렇게 단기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그럼 각설하고요. 오늘의 종목이 펀디엑스. 자, 제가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이 구독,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요. 짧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오월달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점을 찍은 다음에 연이은 하락세 좀 나왔거든요. 자, 그러면서 이 삼백육십 원, 사백팔십 원 매물대 라인에서의 이 박스권 횡보가 이어져 왔습니다. 자, 근데 좀 긍정적인 점은요. 이 사백팔십 원 매물대 저항 돌파를 위한 돌파 테스트가 여러 차례 나오다가 최근에 좀 눌림이 나왔어요. 아, 트럼프 관세빔이죠. 자, 요때 이 삼백육십 원 부근에서 완벽한 지지 반등, retest 반등 나오면서요. 지금 현재 이 장대 양봉으로 시원하게 돌파에 성공해 주었습니다. 자, 이건요. 이전에 이렇게 돌파 테스트가 이어졌기 때문에 해당 구간의 저항은 좀 약해졌는 상황. 그러면서 유의미한 매수세까지 동반적으로 유입이 되기 시작하니까 해당 구간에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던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백 일 장기 이평선까지 완벽하게 돌파해 주었다라는 건요. 지금의 추세가 연이은 하락 이후 횡보에서 바닥 구간에 다지고 다시금 상승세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요. 이렇게 이 소위 요즘에 부의 바구니라고 하죠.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. 그래서 내려가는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한 다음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분할 매도, 안정적인 수익을 이어가는 이런 구조, 이런 구조 패턴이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걸 알 수 있는 점은요. 이 진짜 수많은 코인들이 지금 현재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잖아요. 자, 근데 오일선이요. 이십 일, 이백 일선을 넘으면서 연이은 골든 크로스가 출현해 주었고요. 그러면서 오 일, 이십 일, 육십 일, 백이십 일선이 자, 보이시죠? 전부 다 고르게 정배열을 형성을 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만큼 지금 현재 이 펀디엑스의 상승 모멘텀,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요. 너무나도 강력해졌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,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. 지금 구간에 이 전고점 라인의 저항까지도 돌파해 줄 수 있는 구간으로 보이시거든요. 자, 그래서 육백이십 원대까지 타겟을 일 차 매도 타점으로 어, 접근해 볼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여전히 소화되지 않은 이 진짜 어마어마한 매수세들 보이시죠? 이런 구간들, 이런 구간들에 있던 물량들이 이 고래와 세력들의 유동성으로 흡수가 되기 시작한다면요. 자, 앞서 잡아내렸던 육백이십 원 타겟을 넘어서 이 칠백오십 원대까지의 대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이 진짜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보신 이 펀디엑스 있죠? 오늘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소액이라도 담으신 다음에요. 고정 댓글에 있는 트레이딩 룸까지 입장하셔서 안정적인 매도 타점까지 꼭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정말 이 Basic Attention Token, 주말에 트레이딩 룸에서 타점 잡아드린 이 바운드리스처럼요, 어마어마한 상승을 함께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 펀디엑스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. 자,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